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성령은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근심하십니다. 내가 어떻게 살든 어떤 길로 가든 어떤 어두운 골목에서 울고 있든 사람들은 모를 수 있지만, 관심 없을 수 있지만 하나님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로 근심하십니다. 언제 근심하는가? 오늘 본문을 보면요, 우리가 거짓말할 때나 더러운 말을 입 밖에 낼 때나 화를 낼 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화를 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십니다. 이십육 절 칠 절 함께 읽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을 내지 마라, 절대 화내지 마라, 아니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그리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하셨습니다. 영어로 보면요, foothold, 교두보를 내주지 마라. 분은 강력한 교두보, 마귀가 내 삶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여지가 됩니다. 이런 화를 내는 것은요, 내 마음대로 내는 것 같지만 화를 내다 보면요, 상황이 내 뜻대로 아니고 이상하게 굴러갑니다. 통제가 안 됩니다. 왜요? 마귀가 개입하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함께 읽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예, 여러분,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전쟁과 같다는 거죠. 엄청나게 힘들고 어려운, 실제로 총 들고 전쟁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전쟁이 내 마음을 지키는 자, 노하기를 더디하는 전쟁, 싸움입니다. 에베소서의 복음은요, 우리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었는데 예수님이 승리하시고 해방시켜 주셨다는 복음입니다. 복음은 본질적으로 예수님의 승리인데 그 예수님의 승리가 내 승리가 되는데요, 아직 남은 싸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죄와의 싸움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는. 그렇죠? 그런데 그 전쟁에서 마귀에게 교두보를, 유리한 공격 기지를 내어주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 마귀가 내 마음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거예요. 뭘 통해서? 분노를 통해서. 그리고 후회하잖아요, 지나고 나서. 화내고 나면 다 후회하게 됩니다. 우리의 분노는 여러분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엉뚱한 데로 향합니다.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화풀이한다 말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장들이, 회사 가장들이 뭐 제대로 안 되면 자기가 잘못해놓고, 혹은 상황이 그래서 안 되는 건데 어쩔 수 없는데 막 하급자들에게 계속 화내잖아요. 가정에서도요, 엄마들의 스트레스를, 아빠들의 스트레스를 자녀들에게 쏟아붓는 경우 많잖아요.
그걸 요즘 뭐라 그러는가 하면요, 감정 쓰레기통. 내 감정 안에 있는 가장 나쁜 거를요, 뭐 자녀들에게 집어넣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코 싸우지 말라, 화내지 말라라는 말이 아니고요. 우리가 화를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어떻게 다스리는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라는 말은요, 이 분을 내어도 잘라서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은, 아, 내가 지금 화를 내고 있구나. 이 화낼 때 실수하기 쉽잖아요. 그죠? 그런데 내가 화를 내고 있구나, 내가 지금 위험한 상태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그게 안 되면 차를 세워야 됩니다. 중요한 약속이라도 취소해야 됩니다. 차 뒤집히는 것보다 낫잖아요. 정말 화날 때는요, 말 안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 그런 경우 많습니다. 정말 분노했을 때는 중요한 결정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책임질 말 안 하는 게 좋아요. 화나가지고 그냥 에이씨하고 회사 때려치우신 분들 계시죠? 후회하셨죠? 그래서 알아차리는 거예요. 내가 화가 나 있구나, 내가 지금 좀 안 좋은 상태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 요즘 세상에서는 이거를 어, 이큐, 그죠? Emotional Intelligence, 감성지능. 감성지능은요, 나의 감정을 알아채는, 어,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영성은 감성지능을 포함합니다. 성경에는 이 말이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읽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예, 여러분 그렇죠? 누가 말하는 겁니까? 내가 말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내 영혼아. 그죠? 내가 나를 보고, 야, 너 지금 낙심하고 있구나. 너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 있구나. 너 굉장히 많이 화가 나 있구나. 너 지금 참 위험한 상태구나. 조금 물러나는 게 낫겠다. 입 닫는 게 낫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라는 것을 알면요, 그 다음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사실은 불안 안에 갇혀있는 사람, 분노에 갇혀있는 사람에게는 나올 수 없는 목소리입니다. 그죠? 이거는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내가 나의 불안을 알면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는 겁니다. 그 성령으로 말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짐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장은요, 늘 영적으로 성숙하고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라는 것을 함께 표현합니다. 여러분, 정서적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요, 결코 화를 내지 않고 여러분 실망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정서적 건강은요, 화를 낼 수 있고 별것 아닌 일에 실망하기도 하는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는 데서 정서적 건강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말을 점잖게 하는 사람들도요, 만약에 내 마음에 들어오는 모든 생각을 기록하는 녹음기가, 녹음기가 있어서 하루 동안 내 마음의 생각을 다 녹음해서 녹취해서 풀어놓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어떨 것 같아요? 끔찍하죠? 우리는 별게 다 섭섭하고요, 막 오만 이상하게 유치하게 화냅니다. 그거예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내가 정말 고상한 척 해도 정말 유치하고 쪼잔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그때부터 내가 감정을 다스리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정하지 않으면 여러분 절대로 이 감정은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해가 몇 시에 집니까? 여섯 시, 일곱 시? 일곱 시 땡 할 때 <laughs> 분노를 해결하라 이 말 아니고요. 옛날 사람들은 대부분 다 해지면 잤습니다. 해 뜨면 일어나고. 그러니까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해결하라는 거죠. Do not go to bed angry. 화난 상태로 잠자리에 들지 말라는 말입니다. 하루 종일 여러분 밖에 돌아다니면 정상적인 사람은요, 저녁에 샤워하고 주무시잖아요. 몸을 샤워하듯이 영혼의 샤워가 필요하다. 분노를 해결, 모든 부정적인 감정을 해결해야 됩니다. 그럼 자기 전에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샤워도요, 휙 물만 뿌리고 가는 사람이 있고 몸의 구석구석을 들여다보면서 씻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혼도 그렇습니다. 내 마음을 구석구석을 들여다보면서 찬찬히 씻는 시간, 하루 종일 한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걸 의식 성찰이라고 하는데, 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마음을 살피는 기도, 어, 적어도 한 십 분 정도 이상을 가져보시기를 권합니다. 주님께 이 시간을 맡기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두 번째, 하루를 비디오 테이프를 오늘 아침 내가 일어난 시간부터 보듯이 쭉 빨리 쭉 하루 동안 내가 누구 만났고 무슨 얘기가 쭉 돌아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영화를 비디오 테이프 돌려보면 어떤 대목에 가가지고 스탑 해가지고 다시 조금 상세히 보고 싶은 대목이 있잖아요. 그죠? 거기서 머무는 거예요. 거기. 거기에는 대부분 다 나의 어떤 느낌들이 들어있습니다. 아, 내가 이때 참 기뻤구나. 참 감사한 일이구나. 내가 이때 참 짜증이 났었구나. <laughs> 내가 왜 그렇게 이야기했지? 내가 이제 굉장히 막 이때 분노했구나. 실망했고 굉장히 부끄러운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걸 이제 생각하면서요, 그 감정에 살짝 머무르면서 내가 내 감정을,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하는 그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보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아침에 누구 만났는데 좀 화가 났습니다. 오늘 이런 소식이 실망스러웠습니다. 참 부끄럽습니다. 어, 이래서 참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요, 그냥 지나가는 감사, 감사하지 못하고 지나가는 일에 참 감사한 일이 생각나게 돼 있습니다. 그 회개할 일 있으면 회개하고요. 하나님께 간구하는 일이 있으면 하나님, 이제 좀 편안해지고 싶어요. 하나님, 나는 왜 그 사람 보기가 그렇게 힘들죠? 하나님, 사실 이게 별게 아닌데 오늘 저녁에 생각해 보니까 내가 왜 그렇게 긴장했을까요? 그러면서 때로 막 폭풍우 치는 마음들도 조금씩 조금씩 고요하게 다스릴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시편 이십육 편 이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예, 나를 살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리고 단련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감정을 축복하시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한두 번쯤은 경험해 보실 거예요. 굉장히 불안했는데 어떨 때 찬송하고 말씀 듣고 할 때에 그냥 담대해지고 은혜가 넘칠 때가 있습니다. 앞이 캄캄했는데 하나님이 빛을 비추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요, 막 은혜로 다시 이렇게 막 살아났다가 그게 얼마 못 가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또 좀 지나면 또 낙심하고 있어요. 음, 그걸 아는 게 중요해요. 은혜 받아도 살짝 그냥 괜찮아지는 것 같다고 왜 또 난 낙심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을 보여주시는 거는요, 잠시 반짝하면서 보여주시는데 그런 빛이 있다, 이런 마음으로 사는 것이 가능하다는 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가 필요한가 하면요, 내 뜻과 양심을 뭐 하소서? 단련하소서. 단련이 필요해요. 훈련을 해야 됩니다. 훈련을. 우리의 영이 하나님 앞에 머무는 것을 훈련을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 이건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죠? 분내는 것, 떠드는 것, 비방하는 것, 뒷담화하는 것, 눈으로 보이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버리는데 뭐와 함께 버리라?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라. 여러분, 나는 나쁜 행동을 하는데 왜 나쁜 행동을 합니까? 악의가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악한 의도가 있기 때문에, 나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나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상황이 나빠서 내가 분노하는데 나는 괜찮은데 쟤가 너무 이상한 짓 해서 내가 분노한다. 그거 아니고요. 여러분, 그 안에 악의가 있다는 거예요. 악의가.
그래서 여러분, 잘못된 행실을 그만두라, 이걸로 끝나면 안 되고 잘못된 행실과 함께 뭐를 버리라? 모든 악의를 버리라. 나한테 나쁜 마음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버리려면요, 내가 인정을 해야 돼요. 상황이 그래서 그렇다. 아이, 걔가, 걔가 깐죽거려서 그렇다. 그래서 화내가지고 큰 사고를 쳤습니다. 걔가 깐죽거려서 그렇다 그러면요, 앞으로도 그런 사람 만나면 난 또 사고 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속에 있는 걸 고쳐야 돼요. 내 속에 있는 이 악의를, 나쁜 마음을 발견하고 인정해야 됩니다. 지난주에 불렀던 찬송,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벗어지려면 뭐가 필요해요? 주의 사랑이 필요한데 발견해야 돼요. 발견. 내가 그걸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악의를 마음에서 버렸으면 그대로 있지 말고 선의로 뭘 움직여라? 몸을 움직여야 돼요. 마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예, 마음으로 악의를 버리고요. 그 다음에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손이 몸이잖아요. 그죠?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도둑질 하는 거는요, 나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걸 버려야 됩니다. 도둑질을 그만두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뭐 영화 이런 거 보면 도둑질 하던 사람이 이제 손 씻을래, 이제 깨끗하게 살고 싶어 간절히 원해도요, 그게 다시 돌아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않으려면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돼요. 도둑질을 그만뒀습니까? 잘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만족하지 말고 열심히 일해야 돼요. 자기 손으로 돈 버는 기쁨, 그래서 성실한 노동으로 자랑스러운 소득이 내 통장에 쌓이는 미래가 계획되는 그 기쁨, 그리고 땀 흘려 일하는 사람의 자부심을 맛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 손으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할 수 있도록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다시 나쁜 마음, 편하게 살고 싶은 마음, 공짜 바라는 마음이 찾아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악의가 찾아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귀가 발붙이지 못하는 거예요. 습관이 영성입니다. 이 습관은 몸의 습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몸을 직접 움직여서 정기적으로 선한 일을 하고 약한 사람을 도울 때에 내가 갖고 있는 그 선의가, 착한 마음이 견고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마음만으로는 안 됩니다. 몸으로 실천해야 됩니다. 그런 말 아십니까? 바보들은 항상 결심만 한다.
여러분 평생에 결심했던 거 쭉 다 적어보세요. 초등학교 때 공부 열심히 해야지. 엄마 말 잘 들어야지. 와이프한테 잘해야지. 결혼하고 나서. 교회도 열심히 와야지. 여러분 내가 평생에 결심했던 것만 다 적어보세요. 여러분 완벽한 사람이에요. 그것만 하면 바보예요. 그렇죠? 뭐 해야 됩니까? 몸으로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어떤 사람 되기를 원합니까? 대부분 요즘에 세월이 하도 험하고 경쟁이 심하고 그러니까요. 아, 우리 자녀가 그냥 대학이라도 제대로 가고 제 앞가림이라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남에게 폐 안 끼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그걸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세상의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웃에게 행복을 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우리의 기도가 거기까지 가기를 축복합니다. 겨우 사고 안 치는 걸로 그냥 뭐 집 한 칸 마련하고 먹고 사는 걸로 만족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가르칠 뿐 아니라 선한 일을 가르칠 뿐 아니라 선한 일을 몸으로 하기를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자주 그러잖아요. 뭐 쓰담쓰담 쓰레기 줍고 뭐 생명사랑 밤길 그게 돼야 하고, 작년에도 여러분 저 가난한 나라에 크리스마스 선물 박스 보냈는데요, 일부러 어른들이 해도 되는데 교육부 청소년들 불러가지고 이거 포장해라 포장시켰습니다. 왜 그럽니까? 손으로 직접 선한 일을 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하느라 바쁘다 이러면 어릴 때 안 하면 커서도 안 합니다. 말도 그래요. 말도. 나쁜 말 하지 마, 욕하지 마, 불평하지 마. 가르쳐야 되지만 우리가 그걸 노력해야 되지만 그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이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이런 많이 들었어요. 누추한 말, 뭐 남 뒷담화하는 거 비판하지 마. 근데 거기서 만족하지 마시고요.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위로와 소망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쁜 말 하지 말고 적어도 여러분 하루에 한 번은요, 뭐 너댓 번이면 더 좋고 누군가에게 내가 좀 축복하고 싶다. 그게 내 기도 제목이 돼야 됩니다. 실천해야 됩니다. 웃어주고, 그죠? 안녕하셨어요 물어봐주고 잘 될 겁니다. 여러분 하루에 한 번 이상 친절한 말을 할 것을 일부러 노력하셔야 돼요. 내가 그런 캐릭터가 안 된다 싶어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결심하고 순종하려 하면 하나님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이 근심하신다는 말은 뭔가 하면요, 성령 하나님이 내가 잘 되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근심하신다는 말은 도와줄 준비를 하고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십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내가 스스로 잘 되기를 바라는 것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간절히 바라시는 줄 믿습니다. 부모가 자녀 잘 되기를 바라는 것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훨씬 더 강렬한 열망으로 우리를 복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삼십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구원의 날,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입니다. 죄와의 전쟁이 끝나는 날, 완전한 승리를 거둘 날입니다. 그날까지 전쟁이 있어요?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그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무슨 말입니까? 도장을 쾅 찍어놨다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다. 딴 사람이 손대지 못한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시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부모님은요, 자녀 집에 왔다가 너무 골치 아프면 나 갈란다, 이제 전화하지 마라, 그러실 수 있습니다. 자식이 정말 한심하고 미우면 니 이제 내 자식 아니다, 호적 파가라, 그러는 부모까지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뭐 이제 신경 안 쓴다 그래도요, 안 쓸 수 있습니까? 그러고 나면 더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천륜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나 혹 육신의 부모는 우리를 버릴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 절 함께 읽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왜 근심하십니까? 버릴 수 있다면, 자꾸 죄짓고 골치 아프게 사고만 치면요, 버릴 수 있다면 근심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회사 직원을 채용했어요. 그런데 자꾸 막 골치 아프게 말 안 듣고 사고 쳐요. 막 걱정입니다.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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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나가라 그러면 되잖아요. 그러면 걱정 안 할 거예요. 계약 관계니까 그래요. 계약 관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언약 관계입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할렐루야. 여러분, 버릴 수 있다면요, 걱정 안 하실 거예요. 버릴 수 있다면, 끝낼 수 있다면, 그걸로 마음 편해진다면요, 우리 때문에 탄식하지 않으실 거예요. 잘나도 내 자식이고 못나도 내 자식이야. 끝까지 함께 가시겠다는 겁니다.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여러분, 똑같이 성령으로 인치심이란 말이 나오죠. 기업의 보증이 되시다. 성령 하나님이 보증이 되시다. 우리의, 우리가 상속받을 몫의 보증이 성령이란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 장에서 삼 장 사이에서 말하는 은혜와 사 장에서 육 장에서 말하는 명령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뭔가 하면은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거는요, 그냥 우리가 불쌍하니까, 잘못될 것 같으니까 걱정해서 찾아오셔서 잘못되지 않도록 도와주신다는 정도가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인도하실 거라는 말씀입니다. 깊은 한숨 내쉴 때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실 뿐 아니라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예수 안에 살면요, 성령으로 살면 여러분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꿈이 생기는 거예요. 이전에 못, 알지 못했던 꿈이 생기는 겁니다. 성령이 근심한다는 말은요, 그냥, 그냥 뭐 잘못될까 봐 근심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탄식하시면서 우리에게 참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그 영광을 향해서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않을 뿐 아니라 매일매일 순간순간 기쁨으로 성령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퇴근하는 딸, 딸을 엄마가 버스 정류장까지 와서 마중 나왔다면요, 그게 염려되기도 하지만 사실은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빨리 보고 싶어서. 그렇죠. 함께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은 어떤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엄마와 손잡고 들어오면서 두런두런 얘기도 하고, 들어오는 길에 길가에 과일 가게 들어와서 뭐가 있나 좀 뭘 먹을까 보기도 하고, 하늘에 별을 올려다 보기도 하고, 그렇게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기쁨 가운데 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 기쁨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안에 우리의 아픔을 위로하실 뿐 아니라 그 나라 꿈꾸게 하시는, 우리 머리 위에 새로운 하늘을 펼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